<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애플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영상은 오버워치 사용자 설정 그 고급봇 배틀 영상이고요. 저번에 이제 미영하고 제가 2인으로 중급봇하고 한번 해봤어요. 그때 수비는 이겼는데 공격은 졌었죠. 그래서 이번에는 어찌어찌 보니까 또 알로이님도 들어와 있길래 알로이님을 껴서 3명이서 고급봇 6명과 네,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수봇은 답이 없어.
에임핵을 지니고 다녀서.
쟤네들은 에임이 진짜, 이게 진짜 앞에 보고 다니다 그냥 뒤에서 발소리 조금 나면 뒤돌아가지고 다다다다 쏘는 애들이니까요.
한 조각,
고급봇은 저번에 6명이서 할 때도 버겁게 이겼던 적이 있는데,
한 조각, 두 조각,
하긴 모두 다 한조로 해야지 이기는 맛이 있겠지?
세 조각.
<laughs>
<laughs>
뭐 해보죠.
이거
근데 아까부터 왜 이렇게 눈이 간지럽냐. 사실 뭐, 네, 이길 생각 없습니다. 못 이길 거예요. 고수봇은 말이 안 됩니다. 그나마 다행인 거는 솔저가 없다는 거 정도겠네요. 솔저 없고 리퍼에 아나가 있네. 뭐지? 처음 보는 조합인 것 같은데?
아, 맞다. 나 시메트라 스킨 2개 남았어.
리퍼 아나는? 두 개 남았다고?
어. <laughs>
전에 <laughs>
어제, 어제도 오랜만에 전설, 오, 전설 이러는데 <laughs> 시메트라 스킨 떴어.
한조 상향됐으니까 이길 수 있음.
상향 못 했어요.
이동 속도랑 이거 활 시위 속도랑 뭐 그런 거 상향된 걸로 알고 있는데.
아,
오케이. 저 로드호그 개 같은 게. 오케이. 오, 머리.
어, 자리야 왜 저리 빨개?
자리야, 누가 저렇게 썼어? <laughs> 너무 아파. 상대에서 솔저 없죠 지금?
어,
네.
바스티온한테 그렇게 맞았던 거구나. 와! 자식 침착하게 쏘는데 잘 쏘네. 참고로 부활 대기 시간만 25%로 줄였습니다. 예, 기다리는 시간이 길어지면 재미없어서요. 네. 오케이.
나 200 찍었어, 200.
200 찍었다고?
어,
폐인이네. 자, 걔 쌍폐인이네. 사람이세요? 누군가 계속 맞추는데 데미지가 왜 들어가도 죽질 않지?
오,
뭘 로드호그 잡았어.
아마 자리야. 어, 뒤에 있어, 뒤에.
어? 에이, 모두들 안녕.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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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 상태는 좀 치사하지 않니? 잠깐. 아. 괜찮아, 괜찮아. 잘하고 있어. 이게 AI들이 한조한테 약한 게 AI들이 한조 궁극기 인식을 못해요.
그래서 한조가 AI 할 때 되게 좋은데 궁극기로 이제 애들 일자로 몰려오는 거 쪽에다가 쏴제끼면은 짱 좋아서. 어? 어? 저걸 못 맞추네? 이걸 못 맞추네? 뭐지? 힐 주세요, 힐.
아.
회복됐다. 어? 위험한데 이거 좀?
와, 쟤 진짜 초월 썼어.
와, 나 궁극기 화살 있죠? 궁극기 화살.
네네.
궁극기 화살에 리퍼 머리 맞춰 죽임.
<laughs>
<laughs> 궁극기도 이제 화살이 나가고 그 화살이 용이 되는 거기 때문에 화살은 일단 나가는데.
어...
뭐지? <laughs> 놀이기구다, 놀이기구. 큰일 났다. 아하. 좋아, 좋아. 일단 방금 전에 제 궁극기도 굉장히 잘 들어가서 기분이 좋네요. 딜 금이고, 임무기여 처치 금이고, 임무 기여 시간 금이고, 처치 은이고. 야, 내가 최고 잘하네.
아니요. 아, 뭐야. 아, 뭐야.
왜?
말도 안 돼.
짱 잘하고 있는데.
어, 뭐야. 어, 방금 말도 안 돼.
막을 수 있을까?
안 돼! 못 막아!
못 막을 것 같은데.
<laughs> 못 막을 것 같아. 아, 그래도 3한조로 시작한 이상 3한조로 끝을 내야지 의미가 있어. 그렇지. 와, 다른 사람들 막 한조로 머리 엄청 잘 맞추던데 왜 나는 못 맞추겠냐. 오케이.
에이.
안 나온 것 같은데?
죽였어요. 뭐야.
아,
와, 저거야. 한 대도 안 맞은 거야. 와, 채찍질 당해서 죽었어. 아, 저 처치도 금이고요. 예, 이 중에서 제가 한조를 제일 잘하죠? <laughs>
어, 처치 언제 뺏겼어? 아, 초월 썼어, 얘 또.
방금.
아.
초월인데 거의 다 아나궁. 초월에 아나궁.
너무해. 자비가 없네.
아, 나도 궁 썼는데.
잠깐, 잠깐. 아. 야, 저 로드호그는 진짜 안 죽어. 한조 궁 맞고도. 다 맞으면서 그냥 포션 마시고 있는데 사네. 너무나 단단한 것. 그렇지.
머리.
아, 피 없어, 피 없어.
리퍼, 리퍼 망령화. 오케이.
피 없어, 피 없어.
오케이.
오지.
사람 막기 힘들겠죠?
내가
막기는 아무래도 좀 힘들겠죠? 그래도 최대한 버틸 수 있을 때까지는 버텨야죠.
아니, 자꾸 젠야타 어디서 막.
야, 너무 높게 날렸나? 여기 있어, 제나타. 제나타 저 안에 있어.
잡았어, 잡았어.
바스티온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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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위에 탱커 들어왔어.
위로 다 가는 것 같은데. 로즈 RP.
와, 노도그 진짜 안 죽는다.
잡았다.
아나, 아나, 아나 땅, 아나 땅, 아나 땅, 아나 땅. 그렇지.
나 피 없어, 피 없어.
아, 궁 잘못 썼다. 누가 맞긴 맞네.
뒤에 있는 애들 오는데 죽었는데요?
뭐야, 맞았네?
아, <laughs> 뒤에 있는 애들 죽었어.
<laughs>
내가 보기엔 방금 살아나는 애들 같은데?
그니까 그런 애들 맞아 죽었나 보네. 열. 난 남들이 볼 수 없는 곳을 보지. 올. 나 대단해.
어디로? 또 부조화, 부조화. 여기 밑에, 밑에. 이렇게.
잡아. 나이스.
노도그, 노도그.
아하, 얘 왜 이렇게 못 맞추냐.
야, 쟤 아나공 받았다. 어디 갔어, 다.
그렇지. 그렇지, 맞는다, 맞는다, 맞는다.
아, 리퍼, 리퍼.
리퍼, 리퍼.
아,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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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리퍼랑 자리야랑 아나 간다.
아, 망령 왔었어, 얘.
와, 와, <laughs> 저거 뭐야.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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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너 뭐야?
아나 왼쪽에 들어간 것 같은데?
죽었어요, 죽었어요.
젠야타 안 있어요.
어허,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예, 여기 리퍼, 리퍼.
어? 오케이.
잡았어요?
젠야타 잡아.
저 피가 없어서 잠깐 갔다 올게요.
몇 대를 때려야 되는 거야.
이거 참.
자리야, 자리야, 머리 맞췄다.
자리 안에서 저거 먹는.
에헤이, 안 맞았네. 버티겠는데?
이겼어요.
한조로 이걸? 아! 이걸 한조로?
이겼어. <laughs>
<laughs> 한조로 버텼어.
아, 역시 한조각.
야, 그러면은 공격은 겐지죠. <laughs> 와, 알로이는 주인공이네.
와, 대장, 대장.
와, 메인이다. <laughs>
<laughs> 아, 좋아, 좋아. 최고의 플레이도 내 거고, 금메달도 다 내 거고. 아, 여러분들 분발 좀 하셔야겠네요.
아, 나 다 은이야. 아.
이거 뭐임?
<laughs> 저걸로 헤드 맞춰서 죽일 줄은 꿈에도 몰랐다. 공격은 겐지지. 시마다 브라더스로 AI 상대하기.
할 수 있어.
<laughs>
피 없어 뭐. 화물 붙어 있으면 되니까.
맞아. 이번엔 화물 힐이 있다고요? 아, 초반에 한번 끌고 가는 게 제일 중요한 것 같은데. 저번에 근데 일단 저번에도 수비는 성공했었거든요. 원래 막 이런 거 뭐야 전쟁 같은 거 보면은 수성이 훨씬 더 유리하다 그러잖아요. 네, 이번에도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아마 90% 확률로 질 겁니다.
굴러가게.
그냥 뭐 아무데로나 가는 거지.
오, 무서워.
안타까운 건 저희가 튕겨낼 수 없는 공격을 가진 친구들이 좀 있다는 거죠.
아!
아니,
아.
아니, 오,
잠깐만 맞아.
아, 아하, 아, 씨, 진짜,
<laughs> 잘 가.
아, 아, 진짜 제발, 아, 리가리가리.
아,
너무 쉽게 털린 거 아니야?
와, 세상에,
너무 쉽게 털렸어.
올, 멋있게 썰었어?
아,
어. 잘 썰었지.
너도 그거 뭐.
아닌데? 안 썰어. 아, 썰었구나.
썰어, 썰어.
와, 대단하다.
대단하지.
아, 될까요?
저 화물 위에 딱 삼위일체처럼 올라타가지고 멀리서 조져버리는 거야.
아, 그러니까 이게 처음에만 뚫으면 될 것 같기도 하고.
그러니까 처음 한 번만 뚫으면 돼. 2층으로 올라가서 일단 먼저 애들을 조지는 것부터 시작해야 한다. 저 자리 먼저 죽이죠. 옳지. 좋아, 뚫었다! 간다!
간다.
<laughs> 야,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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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간다!
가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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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뭐야, 쟤 가만히 있는 애들 못 맞춰, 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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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어디 갔다 왔어?
오, 리퍼, 리퍼, 리퍼.
갈아버려.
옳지, 옳지. 가자, 가자, 가자. 소리 들린다. 갈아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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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옳지!
팥지각.
<laughs> 봤지, 각.
팥지각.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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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옳지, 나이스.
찾았다.
이기겠는데?
<laughs> 뭐야, 이거.
<laughs> 갈아버려!
<laughs>
<laughs>
궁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어딜 감히.
아, 많이 아픈데?
난 전문, 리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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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퍼 뒤에.
뒤 앞에, 앞에, 앞에 뚫렸어요.
오케이.
아,
아!
어디, 뭐야, 이거? 뭐야? 전시당해버렸. 뭐야, 넌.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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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물이 멈췄어.
바스티온한테 죽었어.
궁 있어요? 궁 쓰고 들어가야 되나 저거?
일단 닫기만이라도 해서.
가요.
뻥! 뻥! 오시!
어, 아, 바스티온.
뻥! 뿡치 뻥! 뿡치 뻥! 뿡치 뻥! 뿡치 뻥!
나이스, 나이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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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laughs> 이거 하이라이트다, 이거.
<laughs> 야, 각이야, 각이야!
리퍼, 리퍼, 리퍼.
어렵게 만들어진 각이야! 저 리퍼 제가 보고 있을게요.
네네. 앞에 제가 보고 있긴 하거든요.
자, 리퍼 잡았고요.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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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우와!
옳지, 옳지, nice, nice, nice. 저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랑 하나. 옳지. 뭐야, 제 궁 어디다 던진 거야? 오케이, nice, nice, nice. 끌고 가, 끌고 가. <laughs> 이겨, 이겨. 이길 수 있어.
얼른 가요, 얼른.
옆에 젠야타 왔어요. 살려줘요.
어?
아! 안 돼! 아!
뭐야?
내가 죽어가지고 저기 비비는 사람이 없었어.
죽었구나.
아, 아깝다.
아, 정말 아깝다.
아, 마지막 그건가?
<laughs> 아, 최고의 플레이는 다 제가 먹네요. 아, 아까 전 미영이 하나 먹었지, 겐지.
아, 마지막 그거다.
아, 이거.
마지막에.
네. 아, 정말 최고였지.
아, 아깝다, 근데. 아, 진짜 아깝다.
아, 그러면은 네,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뵙시다. 뿅!
어.
뿅.